자, 두 팀 여름 이적 시장을 활발하게 보냈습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지동원 그리고 채프만, 가브리엘 바르보사까지.
지동원 선수와 가브리엘 선수를 야심차게 영입했습니다. 서울 팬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동원과 박주영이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이 나와 있고, 자 이제 휘슬 소리와 함께 사십오 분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물론 양팀 모두 승리를 위해서 뛰겠지만 좀 더 마음이 급해지는 쪽은 어, 서울인데요.
어, 아, 아길라리의 정말 센스 있는 패스였고 무고사 골!
한 번인데 한 번 들어갑니다.
추가 시간 일 분 다 지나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휘슬을 울리면서 전반전 종료.
음, 네.
자, 지동원 선수가 이제 하프타임 후반전에 들어갈 텐데 조영욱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좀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그 아쉬움을 지동원 선수가 어떤 식으로 해결해 줄지를 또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양팀 진영을 바꿨습니다. 왼쪽이 인천이고요. 오른쪽이 서울입니다.
자, 이거는 네게바 선수가 결과적으로 슈팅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처음에 왼쪽으로 주는 선택이
중앙 쪽 이번엔 지동원의 리턴 패스가 잘 오른쪽 측면에서 통했습니다. 네게바가 중앙 쪽으로 김도혁,
확실히 이제 후방 지역에서 볼을 뺏고 전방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그리고 팔로세비치 중앙 쪽 지동원, 수비가 많아요. 그리고 박진섭 감독의 인터뷰를 미루어 보았을 때 추가적인 미드필더 영입도 생각을 고요한, 아, 이번에 잘 잡았죠?
네.
아, 방금 전에 지동원의 어떤 어, 좋은 터치가 있었습니다. 왼발 크로스. 퇴장은 어, 생각지 않은 변수가 서울 입장에서 나온 거고요. 자, 이번에 지동원 선수가 침투하는 방향으로 롱킥을 시도해봤습니다만 패스가 길었습니다. 인천은 이런 세트피스를 조심하면 경기 주도권을 지속적으로 쥐고 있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약간 길게 연결됐죠? 뒤쪽에 뛰어, 뛰어들어오는 선수에게 겨냥을 한 킥이었던 걸로 보이는데 김현이 가슴으로 내려놨죠? 자, 세컨 볼 오스마르. 이번에도 정혁이 역시 달라붙어서 수비를 해줬습니다. 아, 이번에는 상대의 빈틈을 좀 노리기 위해서 기성용 선수가 허를 찌르는 패스를 한번 프리킥을 통해서 시도를 했는데 바깥쪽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그리고 인천이 좀 더 여유 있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거는 좋, 좋긴 합니다만은
서울이 추격할 수 있는 그림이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의 경기 후반부입니다. 지동원이 머리로 공을 안정적으로 내려놓으면서 자, 델브리지가 걷어내는 공이 멀리 가지 못했고요.
네, 마지막까지 힘을 짜내면서 올라가고 있는 서울이고요. 좀 어렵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보이는데 주면 되는데 또 쉬운 쪽에 있는 선수들이 다 공간이 앞에 다 열려 있는 상황인데
그렇죠. 자, 지금은 오반석과 지동원이 경합을 하는 장면에서 머리끼리 크게 충돌했거든요.
어우,
바로 두 선수 모두 쓰러졌는데 아, 일어났고요.
네, 또
다행입니다. 이 어떤 리드를 마지막까지 지키기 위해서는 가브리엘에 대한 어떤 수비를 신경을 써야 되는 장면에 박주영까지 투입이 됐고요.
자, 이거 올라가면 또 아, 오프사이드.
옵사이드였어요.
네.
에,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휘슬 울리면서 경기 종료.
어, 우선 첫 번째 경기 이렇게 마무리하게 돼서 너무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첫 경기부터 저희가 조, 어, 저뿐만 아니라 팀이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어, 첫 번째 경기 결과가 이렇게 어, 좋지 않아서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이제 남은 경기들은 조금 더 좋은 모습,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전반전 경기도 저희가 찬스가 있었는데 득점을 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어, 인천에 열심히 뛰는 그런 축구를 저희가 뚫지는 못했는데 어, 찬스가 났을 때 저희가 살린다면은 충분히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희 미드필더진이 좋기 때문에 공을 소유하고 이런 것들이 어, 득점이 나온다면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도 있고 더 많은 좀, 어, 좀 창의적인 그런 찬스들을 좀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저희 팀에게는 지금 선제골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선제골이 중요한 것 같고 음, 선제골을 넣었을 경우에 저희가 조금 더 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어, 경기를 장악하면서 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도 따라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포메이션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네, 물론 득점을 많이 <laughs> 하면 좋고 경, 매 경기 이제 찬스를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어, 우선은 이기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제가 득점을 하지 못해도 다른 선수가 득점을 해서 이기면은 우선 그거는 좋은 거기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구단 그리고 팬분들한테도 좋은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저도 득점을 하기 위해 더 노력, 노력할 거고 음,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 음, 운동도 많이 할 거고 선수들이랑 얘기도 많이 할 거고요. 네. 많은 선수들이 저를 도와줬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선수들을 많이 도와서 조금 더 서울이 좋은 공격력 그리고 조금 창의적인 그런 찬스들을 많이 만들어는, 만드는데 저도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그럼 목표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목표가 지금 뭐 중요하겠습니까? 일단 팀이 조금 더 정상적인 그런 궤도에 돌아와서 조금 즐거운 그런 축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